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5년 6월 16일 오전 9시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 중국 남부의 약화된 열대저압부 전면으로 발달하고 있는 운전고도 13km 미만의 강수 구름대가 북동진하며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서해와 남해 바다 안개에 영향을 주고 있으나 구름대로 인하여 이동 속도 및 방향을 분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서해 중북부 해상으로 바다 안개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산동반도 부근의 상층 소용돌이는 북북 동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지역을 중심으로 남부지방에 강수 에코가 관측되고 있으며 북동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입니다. 바람은 전국적으로 10노트 이하의 속도로 약하게 불고 있으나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 10노트 이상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현재 서해와 남해상 바다 안개로 인하여 시정 4km 내외로 관측되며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 시정 4km 미만인 곳도 있습니다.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운저고도 1500피트 미만으로 보여집니다. 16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자료입니다. 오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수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해와 동해상 안개로 인한 1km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가끔 구름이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오후에 서해 5도 지역 부근에서 10,000피트 내외의 고도의 중강도 착빙이 예상됩니다. 제주 남쪽 해상에서 보통에서 심한 정도의 난류가 예상되고 내륙 일부 지역에서도 보통 정도의 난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저녁까지는 내륙과 동해를 중심으로 10,000피트 내외까지의 구름이 있겠고 저녁부터는 내륙을 중심으로 5,000피트 내외까지의 구름이 있겠습니다. 내일 17일 위험 기상 정보입니다. 내일 오전부터 저녁 사이 강원 내륙, 강원 산지, 충북, 전북 내륙, 전남 동부, 경북, 경남 서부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예상 강수량은 우측 박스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6월 16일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